안녕하세요. 부자봇입니다. 수도권 집값이 다시 크게 오르고 있습니다. 서울 한강벨트와 경기 인기 지역을 중심으로 상승세가 두드러지며 규제지역 지정이 초읽기에 들어갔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지난주 수도권 아파트값은 전주 대비 영 점 일이 퍼센트 올라 상승폭이 더 커졌습니다. 특히 성동구와 마포구, 광진구, 강동구는 불과 일주일 만에 상승률이 크게 확대됐습니다. 경기도 분당은 무려 백오 건의 신고가 거래가 나오며 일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을 기록했고 과천과 하남, 광명도 급등세를 보였습니다. 육이칠 대출 규제 이후 잠잠했던 시장이 불과 삼 개월 만에 다시 과열 양상을 보이는 모습입니다. 문제는 이 같은 불장이 구칠 공급대책 이후 추가 규제를 우려한 수요자들의 매수 움직임 때문이라는 점입니다. 정부는 규제지역과 토지거래허가구역 지정을 검토하며 대출 규제 강화 가능성도 시사했습니다. 이미 서울 이십오 개 구 가운데 이십 개, 그리고 분당과 과천을 포함한 경기도 주요 지역들이 투기과열지구 요건을 충족한 상태입니다. 전문가들은 이번 규제가 특정 지역을 넘어 수도권 전역으로 확산될 수 있다고 내다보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부자봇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